안녕하세요. 동영상이 아닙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상자를 대형 상자 한 개하고 일반 상자 여덟 개를 모았어요. 오늘 그래서 상자 할강을 하려고 하는데, 이야, 나와라, 나와라, 새로운 것 나와라. 아, 안 좋은 것만 나오지? 뭐야, 벌써 세 개. 어, 벌써 두 개가 남았습니다. 띠로리 띠로리 띠로리, 제발 좋은 거. 아, 마지막 대형 상자 좋은 거 제발. 아니씨, 아니 뭐 이야. 아, 셸리를 업그레이드 할 거야. 내가 왜 콜트를 업그레이드 했지? 그래도 뭐, 전 콜트를 좋아하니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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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No, no. 여러분, 제가 여기서 끝내, 끝낼 줄 알았죠? 아닙니다. 저는 절대 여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저는 포코로 젬그랩을 가볼 것입니다. 꼭 일 등 하도록 하, 꼭 승리하도록 하죠. 아까 전에 제가 한 판을 했는데 그냥 승리를 해버리더라고요. 포코로 그냥 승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로 포코야. 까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니, 아, 내 전략이 안 돼. 어, 어, 그냥 죽음. 대박. 잘 가. 야, 펜이 죽어야지. 아니, 불이 뭐가 대수라고, 정말. 음, 음, 브록 나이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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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돼, 이거 가까이 붙으면 안 돼. 냥, 냥, 죽어. 아, 포코 짜증나네. 피 없어. 와, 저거! 브록이 먹어주면 나이스. 뒤로 내려갑니다. 여기 숨어, 숨어, 숨어. 나이스.
이거 이겼습니다. 이것입니다. 제가 바라는 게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냥 이겨버리는 센스. 또 레벨업 해버리는 센스. 아주 개꿀입니다. 자, 오늘은 천오백 트로피 달성 컨텐츠 가져왔는데요. 아니, 달성을 젬그랩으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깡, 상자깡을 한 다음에, 아, 레온! 아, 레온하고 로사, 아씨. 아, 레온 끌리지. 레온 보석 먹고 은신으로 튀는 게 진짜 싫거든요, 저. 어, 뭐야, 로사, 로사 뭐야? 아이티. 아, 로사. 납량 특집이다. 납량 특집. 잘 죽어라, 잘 죽어라. 아이씨, 궁극기를 내가 왜 켰다. 넌 죽었구나, 이놈아. 오케이, 더블 킬. 이게 바로 노래의 힘. 더블 킬. <laughs> 써봐, 써봐. 한 대도 안 맞았지롱. 잘 가시라고. 메롱. 안 돼, 나 죽는다고. 아니, 저거 어쩌라고. 어씨, 레온까지. 아, 짜증나네요. 아, 이거 또 지면 안 되는데, 아, 레온 때문에, 아. 뭐, 뭐야, 이거. 하지만 로사가 왔지만, 응. 아, 뒤로 빠져서 피 좀, 좀 채워줄게요. 그리고 로사 주위로 돌격. 나 한 대도 안 맞았고, 넌 죽어, 이놈아, 야! 야. 아니, 페니하고 걔네들이 둘이. 어, 레온. 레온, hi.
아니, 아이씨, 졌다. 하지만 트로피 손해는 없다는 거 개꿀입니다. 자, 오늘은 잼그랩으로 조금 트로피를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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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링. 난 바로 궁극기 차네. 포코가 좋아요. 아니, 브록이 있어서 전 좋은데 브록 레벨이 조금 높은 거. 어, 뭐야? 어, 아, 브록 샷건. 아이씨. 아이고야, 이걸 맞네. 어, 육비나. 음, 미안. 아, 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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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짜증나. 이거 손해는 없다는 거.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기면은 조금 트로피를 많이 얻는 건데, 여기서 지면은 아, 어, 레온 있어요. 다행이에요. 레온 잘 쓰겠죠? 이거 레온? 레온 잘 써야 합니다. 이거 레온. 띵띵띵. 오케이. 전멸과 제가 희생을 했지만 전멸해버렸습니다. 개꿀. 포코가 가지고 있는 게 보석, 보석 가지고 있는 게 다 맞은 것 같아. 오케이, 나이스. 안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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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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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 죽었다. 오케이, 레온. 레온 먹튀했지? 어, 뭐야, 이거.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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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오케이, 마지막에 이겼습니다. 이게 바로 막판 이기는 스타. 네, 제가 스타 플레이어요. 예, rank up 해주고요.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니, 어, 이번 영상 아주 재밌게 보셨다면 아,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